아. 와, 이거. 우와. 그, 많이 차가지고 힘든데, 이거는. 조심해라. 눌리라. 40kg 되겠는데. 우와. 우와. 안 나온다, 안 나와. 와. 아이고. 충청도에서 노가다 하고 내려왔더만 오자마자 20분 만에 또 쟁갱이 있었는데 바로 물었습니다. 20분 만에. 우와, 이거 웬일이지? 내일 장마인데. 7월 1일 날, 아이고. 우와. 와. 와, 이거 뭐, 가오리 너무 큽니다. 예. 어? 어이고, 노봉가오리예. 와, 이거는, 와, 한 50 되겠는데 같다며. 이거, 예.
노란.
와, 이 끄집 내기 힘들겠다. <laughs> 우와, 너무 크다. 내 몸무게다, 내 몸무게 비슷하겠는데. 야, 야, 야.
와, 이 까프가 좀 약할 것 같은데. 일단 올려보고 안 되면은. 예? 아니, 까프 이게 약해. 어우, 미끄러워라. 아이고. 가만히 있어라.
네, 저는 걱정하지 마시고 하세요.
가만히 있어. 이 까프를, 이거 안 된다, 이거. 미끄럽다 없어도. 아니, 그러니까 짜게 까프가. 오, 키로수 많이 나간데. 이걸, 저 차에 가서 까프 쎄 하나 가져오나.
네, 다시 올라오세요.
지금 까프 이걸 하니까 40kg 오버 되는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지금 까프를 체인지해서 우리 집 사람이 갔습니다. 까프로 하니까 지금, 아이고, 저 슬리퍼 신고 미끄러워서 지금 대기 상태입니다. 40kg는 오버되는 것 같습니다. 좋기. 요거는 지금 조금 해서 약간 경사가 완만한 곳으로 지금 왔습니다. 지금 대기 상태입니다. 아우, 미끄러워서 지금 그 수면까지 왔거든요. 지금 오늘 쓴 거는 얼마나 합사 10호고요. 지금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. 장마가 시작되었거든요. 빨리 하고 가겠습니다.
엄마야.
와, 이리는 대물이 1m.
조심하시고.
와,
안 떨어진다. 오, 세상에.
우와, 이거 너무 크다, 이거.
<laughs>
와, 폭이 1m 이 폭이 한 200 되겠는데, 200. 아이고, 힘이 들었어요, 힘이.
형님.
비가 조금 내려요.
야, 올리기 힘들은데, 야.
아시는 분이세요?
어, 김 박사님.
응? 김 박사 사장님 오셨어요?
아이고. 아, 여기까지 올라서.
어, 어마어마하네.
빵이, 뭐, 어?
엄청 크네요. 우와. 제일 처음 사이즈보다 조금 더 큰 것 같네요, 이게.
어, 이거는 뭐, 빵이 뭐, 이 완전히 왕 사이즈인데, 왕 사이즈. 지지에, 예. 미안하다, 우리 작은 놈. 다음 생에 니도 니하고 한번 결합보자. 또, 니가 가오 되고, 내가 사람 되고, 내가 사람 되고, 니가 가오 되고, 그런 날이 아닐 끝나. 미안하다. 2.3m.
그래요.